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12일 경남 하동군과 전남 구례군 등 집중호우 피해 현장을 직접 방문해 수재민들을 위로하면서 수해 피해 복구에 범정부적 역량을 모아달라고 당부한 가운데 집중호우로 많은 피해를 본 국민을 돕기 위한 우리 군 장병들의 대민 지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현구 기자입니다.
집중호우 피해 복구 대민지원이 쉼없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먼저 경기 강원 충청권 살펴보겠습니다. 육군 5사단 강건포병대대 장병들은 경기도 연천군 마전리 인삼밭에서 토사 정리를 연이어 하고 있고, 육군 28사단 장병들은 경기도 연천군 임진강변 침수 피해 농가를 찾아 비에 휩쓸려 못쓰게 된 비닐하우스 농작물 정리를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육군 55사단 장병들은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에서 역시 비닐하우스 내부 토사 정리 등 대민 지원을 하고 있고, 강원도 고성군 간성읍 수해복구 현장에 투입된 육군 102기갑여단 장병들은 농수로로 밀려 들어온 토사를 치웠습니다. 또 육군 37사단 제천대대 장병들도 수해 피해 지역 주민 집으로 유입된 토사를 제거하는 등 일손을 도왔습니다. 남부 지역에서도 활발한 대민 지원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육군 특수전사령부 천마부대 장병들은 전북 남원 금지면에서 침수된 주택의 잔해와 가재도구를 정리하는 데 팔을 걷어붙였고, 같은 지역에서 육군 35사단 보수대 장병들은 야간에도 쉬지 않고 수해 지역에서 수거한 이불을 세탁하는 데 정성을 쏟고 있습니다. 공군 1전투비행단 장병들도 광주광역시 광산구 임곡동에서 토사물을 치우고 농가 배수로 정리를 하는 데 손을 보태고 있습니다. 육군 31사단 장병들 역시 전남 구례군 양정마을을 찾아 침수주택 피해 복구를 위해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키 높이 정도 찾습니다. 지폐가 이제 있었는데 이게 쓰레기 더미에서 이래 있었는데 이 돈을 어느 장병이 찾아주더라고요. 그 눈물이 찡한 장병 정말 이래 혹시 좀 이래 찾을 수 있으면은 좀 정말 이래 찾아주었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12일엔 이 사연의 주인공이 유품을 찾아준 육군 39사단 기동대대 박기수 중사를 만나게 돼 감사 인사를 전한 일도 있었습니다. 군은 13일 기준 연 인원 2만 5천여 명의 굴삭기 등 장비 1,600여 대를 지원 중입니다. 아울러 장마가 물러가고 본격적인 복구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 8월 중순부터는 가용한 인력 장비를 상황에 맞도록 총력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군 대민지원 일일 상황 전해드렸습니다.